자, 백삼십구 페이지 십일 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개념이죠. 중요합니다. 개념은 어떻게 알아? 그냥 듣고 아 끄덕끄덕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친구한테 이, 이 문제 관련 개념 뭐야 하면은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부정방정식입니다. 부정방정식은 종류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쌤이 나올 때마다 설명을 해줄 건데 어, 지금은 분류만 해줄게. 분류만. 아, 이거를 너네가 헷갈리겠지 이렇게 하면? 하, 그래도 할래. 일 차.
어, 저거는 들은 것 같은데.
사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. 이거는 수학책에 이런 말이 없어. 알겠지? 그래서 좀 너네가 헷갈릴 수 있다. 근데 이렇게 푸는 게 너네가 더 이해가 잘 될 거야. 책에 있는 것보다. 일 차 부정방정식이 있고 이 차 부정방정식이 있습니다. 이거 틀린 말입니다. 학교쌤한테 가가지고 쌤 저 이거 이 차 부정방정식이잖아 이러면은 너네 학원쌤 누구야? 막 이럴 거야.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책에는. 알겠지? 근데 나는 무조건 뭐 위주? 너네가 이해하기 쉬운 게 내, 내 최대 목표야. 알겠지? 그래서 일 차, 이 차로 해. 이거 몇 차야? 일 차라고 생각해야 돼. 사실은 저거 이 차다. 알고 있지? X랑 Y 곱해져 있어서 이 차야. 근데 전체적으로 좀, 전부 다 위에 차수가 일 차잖아. 일 차라고 생각해. 얘는 어떻게 푸냐면 이런 모양으로 만드는 겁니다. 누구랑 누구랑 곱해서 정수가 되게 만드는 거야. 저 모양으로. 그 만드는 거는 이제 좀 이따 알려줄게. 근데 친구가 만약에 부정방정식 뭔지 설명해줘. 나 그거 어려워 이러면은 아 그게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는데 일 차는 누구랑 누구 곱해서 정수꼴로 만들면 돼 라고 설명하면 돼. 이 차는 다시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어... 첫 번째는 완전제곱식을 만들면 돼. 완전제곱식. 완전제곱식 만들어서 는 영 이런 형태로 만들면 돼. 그래서 뭐의 제곱 더하기 뭐의 제곱은 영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영 되는 거 찾고 이거 영 되는 거 찾으면 그게 답이야 그게. 알겠죠? 근데 이렇게 해서 안 풀리는 경우가 있어. 그럴 때는 판별식을 써야 돼. 판별식을 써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요 뒤에 거는 외우지 마. 요 뒤에 이제 적어줄게. 자연수나 정수 조건이 나오는 부정방정식 이렇게 돼 있어 책에는. 근데 이거를 너네가 다 알 정도면 쌤한테 이거 질문하지도 않을걸? 밑에 거는 이 차 부정방정식이 아니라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이렇게 돼 있어. 알겠지? 근데 우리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저 일 차 나와. 그러면 이렇게 이 차 나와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. 이 차가 혹시 여기 있나? 있네. 십이 번 있네. 십이 번. 얘가 이 차 부정방정식이야. 되겠죠? 자, 이제 풀러갑니다. 그래서 일 번.
얘는 하나, 둘, 문자가 두 개. 근데 식이 몇 개? 식이 한 개. 답이 나와, 안 나와? 답 안 나와. 답이 안 나오는 거야. 근데 조건이 붙어있지? 자연수라고? 그러면 답이 무한개에서 유한개가 돼. 무한개는 셀 수 없이 엄청나게 많은 건데 유한개는 뭐 한 다섯 개 될 수도 있고 뭐 열 개 될 수도 있고 막 이런 거야. 답이 열 개나 된다고요? 어, 열 개나 돼. 무한개가 유한개가 되는 거야. 그걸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. 되겠죠? 개념이 어려워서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거지 풀이는 그냥 이거밖에 없어. 이 세 가지밖에 없어. 이 세 가지 중에 무조건, 무조건 풀이가 있어. 알겠지? 풀이 방법이. 자, 계속한다. 자, 저걸 어떻게 풀 거냐? 인수분해 하는 것처럼 묶어내는 거야. 그래서 인수분해 하는 것처럼 묶어내볼게. x를 묶어내볼게. 그럼 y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럼 뒤에 거에서도 y 마이너스 일이 생겨야 돼. 이렇게. 쌤, 근데 y 마이너스 일, 저 마이너스 일이 없어요. 없는데 만들어내야 돼, 억지로. 이렇게. 근데 봐봐. x의 y 마이너스 일은 이거랑 이거잖아. 근데 마이너스 이 해놓고 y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없었거든. 그러면 이걸 전개해봐. 전개해봤을 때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와이에 플러스 이. 그럼 나는 지금 뭐만 사기친 거야? 뭘 사기친 거야? 플러스 이가 없었는데 그냥 있다고 거짓말한 것 뿐이잖아. 되겠어? 그럼 그게 거짓말이 아니게 해주면 돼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똑같잖아. 되죠? 는 영. 이렇게. 이거 왜 했어? 공통인수 만들려고. 이렇게. 얘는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돼. 왜 넘어가야 되는데 쌤 왼쪽에 있으면 안 됩니까? 안 돼. 왜? 우린 이걸 만들고 싶으니까. 우린 이 모양을 만들고 싶단 말이야. 이해되겠어? 어, 이렇게 한 다음 이 번으로 가서 이 번의 주제는 노가다입니다. 노가다. 노가다가 뭐야? 반복 작업 그냥 삽질 계속하는 거 있잖아. 그런 게 노가다잖아. 삽질을 그냥 계속하면 돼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누구랑 누구를 곱했는데 이가 됐다. 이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. 누구랑 누구를 곱하면 이가 됩니까? 이 곱하기 일 하면 되죠.
이라니.
근데 일 곱하기 이 해도 되잖아. 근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해도 되잖아. 그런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도 되잖아. 이렇게. 이거밖에 없어. 쌤 여기 사하고 이분의 일 하면 안 됩니까? 정수잖아. 정수. 또는 자연수잖아. 되겠죠? 음. 자, 이런 겁니다. 자, 그런데 노가다 없애버리고. 그래서 내가 지금 뭘 구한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얼마인지 구한 거야. 나는 x가 궁금하잖아. y가 궁금하잖아. 그래서 요, 요, 요거는 저 책에 나오는 건 아니고 저 여러 몇, 몇 선생님들이 쓰는 건데 이거 해. 노가다 할 때 이렇게 왼쪽에 전봇대 하나 세우고 오른쪽에 전봇대 하나 세워가지고 이거랑 이거 하는 거 여기서 하고 x랑 y 구하는 거 요 왼쪽 오른쪽에서 따로 구하면 돼. 자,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되고 싶지. 그럼 x는 얼마야?
사, 사. 그래야 빼서 이가 되지. y에서 일 뺐는데 일 됐대. y 얼마?
이,
이. x에서 이 뺐는데 일이래. 얼마?
삼,
y에서 일 뺐는데 이래. 얼마?
일,
x에서 이 뺐는데 마이너스 일이야. x 얼마?
일,
y에서 마이너스 일 뺐는데 마이너스 일에 y 얼마?
마이너스
근데 이건 안 되죠. x랑 y가 자연수라고 했잖아. x랑 y가 정수라고 하면 답이 돼. 근데 자연수라고 하니까 답이 안 되는 거야. 이해되죠? 응. 자, 여기 x 얼마? x 얼마?
영.
어, 영. 안 되네, 이것도. 할 필요 없는 거야. 되겠습니까? 그래서 답은 최종적으로 뭐 내주면 돼? x, y를 내주면 되니까 사, 이 하나, 삼, 삼 하나 해서 요만큼을 답으로 내주시는 겁니다. 근데 마지막으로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개수는 두 개 이렇게 내주면 되죠.